안녕하세요. 추석이어서 실시간 켰어요. 실시간은 오랜만이지요? 앞으로 실시간 많이 켤게요. 아, 갑자기 배고프다. 아, 감사합니다. 냠냠. 네. 아, 네. 이제 배부른데. 할머니, 저 배부른데. 어, 많이 먹었더니 화장실 갔다 올게. 음, 이게 뭐지? 개, 어, 계정 삭제 눌러봐야지. 아, 이제 실시간 다시 켜야지. 음, 왜 로그인 다시 하라 뜨지? 설마 또 해킹? 아, 그거 내가 방금 계정 삭제 버튼 눌렀는데. 뭐? 영석이 이거 복구 어떻게 하지? 응, 뭐야, 바로 복구가 돼. 아싸. 음, 나 오만 원 넘게 받았어. 응? 싫어. 으아, 튀어.